네. 자, 여러분 안녕합니다. 안녕합니다. 저희가 이제 이불이네입니다. 공장직영 이불이네입니다. 자, 공장직영 이불이네에서는 저희가 그 이불 공장에서 약간의 이염, 오염, 봉제 불량, 그리고 뭐 샘플, 그리고 약간의 뭐 그런 것들을 저희가 가격을 반가격으로, 시중가의 반가격 이하로 판매를 해드릴 겁니다. 스크래치 제품입니다. 스크래치 제품이고 약간의 이염, 오염, 봉제 불량, 뭐 터져서 못 쓸 정도의 제품들은 저희가 걸러 뺍니다. 저희가 이제 방송을 보시다가 저희가 또 물건이 괜찮은 것들이나 좀 무료로 나눠줄 수 있는 제품들은 또 무료로 나눠드릴 겁니다. 무료로 나눠드릴 거니까 이제 오늘 세 번째 방송 <laughs> 느닷없이 어제 첫 번째 방송, 오전에 실험 방송, 세 번째 진짜 제대로 된 방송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 개. 두 번째.
저희가 진행 방법은 스크래치 제품을 무조건 보여드릴 겁니다. 무조건 보여드릴 거면 보여드리면은 일 번호대로 갈 거고, 번호대로 저희가 상품 링크를 저희가 그 블로그페이에 올릴 거예요. 블로그페이에 가셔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데, 상품을 보시고 블로그페이에 가셔서 사시되 선착순이기 때문에 물건이 많지 않아요.
네 개.
딱 개수가 1개, 2개, 뭐 3개, 4개 이 정도밖에 없어서 사시는 분이 임자입니다. 그리고 상품 구매 방법은 내 거, 제 거,